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터 나인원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아주르와 추마의 이야기를 통해 부를 어떻게 이뤄나가야 하는지 설명하면서 시스템을 만들어야 한다고 소개했었는데요. 추마는 시스템을 먼저 만들고 일에 착수해 빠른 시간 안에 목표를 달성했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 현실에서 시스템을 활용해 부자가 된 사람들의 예시 세 가지를 소개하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먼저 우리에게 친숙한 분인 백종원 씨의 이야기입니다. 더본코리아의 대표인 백종원 씨는 외식업계에 떠오르는 스타들을 뛰어넘어 이제는 업계의 성공 신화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많은 분들이 그냥 훌륭한 요리사 정도로 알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백종원 씨는 본인을 이런 말로 소개하는데요. 장인들이 수십 년의 내공을 발휘해 만든 요리처럼 환상적인 요리를 만드는 것은 나보다 뛰어난 사람들이 많다. 하지만 쉽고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는 내가 최고이다. 그렇다면 왜 백종원 씨는 장인 정신이 깃든 환상적인 요리의 내공보다 맛이 어느 정도 보장된, 그렇지만 누구나 쉽게 따라 만들 수 있는 요리 형태의 비법을 선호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그가 사업가이기 때문입니다. 경력이 오래된 장인은 쉽게 만들어지는 결과물이 아닙니다. 그런 사람을 키우거나 고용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할 뿐더러 물리적인 조건상 여러 사업장을 차릴 수도 없겠죠. 퀄리티 높은 요리를 파는 사업의 확장을 위해서는 장인들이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지만 각 분야의 장인들은 그렇게 쉽게 직원으로 고용할 만큼 많지도 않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자신의 업에 자부심도 높아서 직원으로 채용도 힘들겠죠. 하지만 사업의 시스템을 위해선 장인정신에 노련한 숙련자보다는 간결하지만 맛있는 형태로 여러 지점에서도 비슷한 맛을 낼 수 있도록 만드는 단순한 레시피가 더 중요할 것입니다. 장인의 수는 한정적입니다. 하지만 사업장의 수는 점점 더 많아질 것이고 장인이 없는 사업장과 있는 사업장의 맛이 다르다면 과연 사람들은 그 프랜차이즈의 이름만 믿고 방문할 수 있을까요? 천재적인 실력자들이 존재하는 시장에서 그가 살아남아 성공을 이뤄내기까지 백종원 씨가 그리는 시스템은 바로 무언가를 더해서 화려한 비법을 만드는 비법이 아니라 쉽고 단순해질 때까지 정돈시키는 빼기가 아니었을까요? 두 번째로 시스템을 이용해 성공한 부자는 자동차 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헨리 포드입니다. 그의 꿈은 부자들의 전유물인 자동차를 서민들의 생필품으로 바꾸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본금 십만 달러와 노동자 열두 명으로 천구백삼 년 포드사를 설립한 그는 생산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시스템을 발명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천구백십삼 년 첫 대량 생산 시스템인 컨베이어식 조립 라인을 개발한 것이었습니다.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을 처음 만들 때의 모토는 일 초 이상 걷지 않는다, 결코 몸을 수그리지 않는다 였습니다. 생산 능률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릴 만한 아이디어는 이토록 단순한 조건에서 시작됩니다. 장인 기술자가 거의 모든 생산 과정을 알아야 오랜 시간 걸려 완성해낼 수 있었던 자동차의 생산을 과정을 전부 해체하여 장인들이 필요한 부분을 줄이고 과정을 하나하나 단순화시켜서 같은 일을 반복하고 숙련하게 함으로써 생산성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려 자동화라는 혁명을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당시 차값이 대당 이천 달러를 넘었을 때 포드의 모델 T는 삼분의 일 수준에 불과한 팔백오십 달러에 판매할 수 있었고 세시 조립을 열두 시간 삼십 분에서 무려 두 시간 사십 분으로 단축하는 믿지 못할 결과물을 내놓습니다. 포드는 차를 삼 분에 한 대씩, 노동시간은 십분의 일 수준으로 단축시켰고 원가 절감으로 이어진 효과는 급기야 삼백 달러 이하로 판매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졌는데 조립 공정의 자동화는 차량 공급의 급속화를 가져왔고 이 흐름은 중산층의 확대로 이어졌습니다. 그의 말처럼 자동차를 서민들의 생필품으로 바꾼다는 꿈은 실현되었죠.
세 번째는 제프 베이조스의 아마존 스마트 물류 시스템입니다. 인터넷 시대의 혜택으로 온라인 서점 운영으로 시작한 아마존은 현재 전세계 물류 유통시장에 미래의 답을 제시한 초거대 글로벌 기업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존은 물류시장에 엄청나게 혁신적인 시스템을 가지고 도전하게 되는데요. 그 시스템은 결론부터 말하자면 불가피한 영역을 제외하곤 모든 물류 시스템의 완전 자동화, 그리고 극도의 효율성을 담는 시스템을 추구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은 실제 결제 예측 배송이라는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이는 소비자가 사이트에서 구매했던 상품의 이력이나 상품 페이지에서 머무는 시간 등의 로그 정보를 통해 구매 버튼을 누르기 이전에 상품을 미리 피킹하고 포장해서 고객에 가까운 해당 지역인 허브 물류센터로 보내는 기술입니다. 미국이라는 거대한 땅덩어리의 나라에서 조금이라도 빠르게 상품을 전달하기 위해 빅데이터로 정보를 취합하여 예측하는 시스템을 개발한 것인데요. 마치 이천이 년에 나온 영화 마이너리티 리포트처럼 미래의 범죄자들을 미리 예언받아 범죄를 막는 이야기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마존 이전의 물류 시스템인 각각의 상점에서 포장과 배송을 하는 비효율을 줄이기 위해 판매자들에게서 상품을 미리 자신들의 거대 물류 창고에 모아두고 전국 각지의 허브 물류센터로 나누어 보내서 소비자가 물건을 시키면 자체 로봇들로 상품을 찾아내 이를 분류하고 최적의 포장 크기까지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마지막에 사람이 상품을 포장하는 것을 제외하곤 완전 자동화 시스템을 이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시스템의 발현으로 판매자들에겐 배송과 물품, 보관의 단계들을 대신 처리해 편의성과 비용 절감을 제공하고 소비자들에겐 빠른 배송과 여러 물건을 구매해도 배송의 비용이 여러 번 들지 않아서 효과적인 구매를 계속해서 유도해낸다는 혁명으로 전세계 물류시장을 장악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백종원, 헨리포드, 제프 베이조스뿐만 아니라 수많은 기업의 대표들은 혁신적인 시스템을 시장에 제시하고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 시스템들로 어떻게 그들이 성장할 수 있었는지 몇 가지 예시로 알아보았습니다. 부자들은 단순히 많은 물건을 팔아서 부자가 되었다기보단 그들이 만든 생각의 시스템으로 그들의 부가 쌓여왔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나인원이었습니다.